시작해. 눌러 눌러. 화이팅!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걸로 해야 되는구나.
네, 손으로 돌려야 돼.
아, 손으로. 화이팅해!
아, 저 종아리 진짜 싫다. 사람 많네 오늘.
응, 오늘 많아. 20명 되지 거의.
뭐 없으면 안 된다 그러던데. 분명히. 아, 진짜 힘들다 오늘. 역대급 힘들어.
좋아! 좋은데? 오, 좋은데? 그만 그만, 살짝만 살짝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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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막상 막한데?
좋았다 좋았다.
좋아요. 아, 이거 햇빛 개오지네 여기.
아, 너무 춥다.
와우.
그래, 저렇게 킥이 돼야 되는데.
안석찬 보여주나요? 아이, good! <laughs> 어? 아. 그래, 좋아. 때려봐. 어? 아. 저런 건 다 막더라, 준열이가. 좋은데? 안석찬, 와우!
아이, good!
압박이 없다, 압박이.
아까처럼 압박을 안 하는데?
힘들어, 이제.
뭐 했다 힘들어, 이씨. <laughs> 들어갔어?
잘 먹었다.
어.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우리 연습한 거 아니에요? 우리 근데? 연습.
어, 좋은데? 어우, 씨. 아, 근데 오늘 골대 진짜 많이 맞는다.
와. 그러니까 저거 감싸져 있어갖고 더 안 좋아.
어. 어. 그거 없어야, 죄송아. <laughs>
없어. 안 갔잖아. 안 갔어.
아, 심판 말 들어.
아니, 어떻게 해요? 아니, 인성이 형 말고 저기서부터 시작해.
아, 심판 말 들어, 심판 말 들어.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난 재섭이 들어주면. 아니, 재섭이 주면 없어라고, 재섭이 주면.
방금 안 됐다고. 아형 왜 낚아요?
아니, 재섭이를 주면 없어라고, 재섭이 주면.
보고 있었는데. 좋다. 이건 없어 아니다.
어. 준현이 잘 나와.
저거 그렇지.
좋은데? 나이스.
아니야. 못 봤어. 여기도 봐줘야 되겠다.
오! 좋은데? 와.
잘 찼어, 근데. 잘 찼어, 잘 찼어. 아니야.
그런데 잘 안 보이던데 거기서.
임성일 너무 자만하지 마라.
누가 넣었어요?
성일이, 성일이.
넘어가 넘어가.
김재.
오케이, 좋았다. 오프사이다. 네, 거기 나왔다.
야, 경빈아, 이거 갑자기 일로 와봐. 잠깐 와주라. 이거 이렇게 한쪽으로만 화면이 갔는데 어떡해?
뭐요?
어.
그거 그냥 오류 난 거예요.
어차피 근데 찍히는 거는 어.
네, 그냥 찍어야 돼요. 오류 났어요. 그거 오류 났어요. 내가 잡았어요. 어, 잘하는데?
어.
빨리 줘야 돼!
아, 진짜 박빙이야 지금.
그러니까요. 제가 빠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너랑 나랑 빠졌어? <laughs>
아, 근데 저 오른쪽 다리 많다.
어, 안 나가는데?
저거 해! 코너, 코너. 들어가요, 들어가!
어? 와! 아, 개깝이다. 좋았는데.
진짜.
아, 머리 아까웠다. 까비, 까비. 일로 와봐. 원래 이거 다시 전체 화면으로 안 돼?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거.
아, 이거. 이거 왔다 갔다 하던데 계속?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 그냥 해?
그래도 어차피 찍히는 거지?
네, 형 망가뜨린 거예요.
원래대로. <laughs> 그래? 미안해.
이번 거 마지막 쿼터 다들 추워가지고.
할 것 같은데 지금 막 다 재밌어 해가지고.
어?
어?
아, 여기서 보니까 옵사이드가 보이네.
동환아, 뭐 하냐고. 좋은데? 오, 좋은데?
나이스!
오? 때리나?
아니지, 줘야지. 그리고 마무리해야지.
오? 아. 좋았는데. 아, 까비였어, 까비. 아, 우리 팀 뭐해? 집중해, 우리 팀 뭐해? 와.
아, 잠깐만. 까비, 까비.
개똥슛. 클로저.
아, 너무 춥다.
개똥슛. 여자친구한테 전화 와? 어?
아, 빨라도 되는 거예요?
오, 좋은데, 석찬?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야, 우리 지고 있어.
잘했네.
아, 까비, 까비. <laughs> 오! 오, 뭐야?
없었는데, 없었는데? 아니, 없었는데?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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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와!
진짜 준혁이 레전드다.
저걸 막네. 아, 자꾸 내려가, 이거.
올려, 형, 올려. 올린 다음 잠그면 돼요.
이렇게? 아, 그래?
네. 여기 잠그면 돼요.
아. <laughs> 미안, 미안. 이런 거 안 해봐서. 아유, 아유, 편해.
<laughs> 자꾸 내려.
<laughs> 아니야, 왜.
앉아 있었어요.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심이 한번 찍어줄까?
그러면서 앉아가지고 체크 한번 해도 되니까. 6시.
오! 오. <laughs> 오, 나이스. 아, 까비.
저거 시장 맞았죠?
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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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아니야?
코너 맞아? 코너 모르겠네?
코너 같은데?
아이, 다 못 봤어. 애매해.
좋다.
아, 나이스!
아니야, 오버 아니에요.
오! 아!
압박, 압박!
Good!
아, 추워.
위험해, 위험해. Keep, keep, keep! Nice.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슛! 슛! 아, 까비.
맞았어?
네. 코너, 코너! 아, 너무 추운데.
어. 하나 더 입을까?
아. 으아, 추워. 정호야. 정호야.
저기서?
아, 너무 끈다. 아, 너무 추운데요?
승진이 한 거나? 승진이 가나?
응?
아, 여기가 키가 커, 이 팀이.
그냥 아.
왔다.
<laughs> 잘 올렸는데?
시저스, 시저스.
성일이 형? 잡아놓고 슛! 아, 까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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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갔다, 나갔다.
안 풀어도 돼.
들리지도 않아요, 여기서 이러면.
아, 맞아. <laughs> 뭐, 목탁이야, 목탁. 목석, 목석. 오랑캐, 오랑캐.
근데 쓰레기 진짜 좋다.
잘 쓰는데? <laughs> 존나 밀어, 존나 밀어.
진짜 개밀어요. 몸싸움 좋다니까요, 저기 팀?
오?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이 정도면. 들어가, 재섭아!
좋다. 퍼펙트.
오?
오!
오?
오!
아, 나 이상한 데 찍고 있었다.
아, 준열이 형은 넘을 수 없었던 걸로.
까비, 까비. <laughs> 이상한 데 찍고 있었어.
재섭이 형. 5시까지 겨울에는 진짜 어렵긴 하겠다.
해야지.
추워.
나이스, 나이스!
근데 여기가 아파서 못해요. 여기 뒤에가 아파서.
다치면 안 돼. 부딪히면.
아니, 저는 이제 안, 다, 잘 올렸다. 좋다. 나 받아주는 사람 어디 있어? 형 그냥 가면 돼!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석사.
압박해.
때려봐. 오? 와, 다 막아.
이야, 진짜 잘 막았다.
저런 건 그냥 막어.
진짜 잘 막았다. 우리 약간 옷도 무리수 아니에요? 형 무리수 유니폼 샀죠?
어, 어, 받았어, 받았어.
샀는데 받았어요? 받았는데 안 나가지 않았어요? 그 이후로?
<laughs> 입어야 되네. 그냥 잠옷으로 입어. 오?
좋다. 좋았다.
오?
끝까지 가지 그냥.
어, 나이스.
나이스.
보여주나?
오!
도찬아, 서 있어!
정후 좋다. 아, 나이스.
정말 추워.
아, 너무 춥네.
어우.
아, 춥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때린다, 때린다.
재호 형 좋아요, 재호 형. 아.
아. 이번 판이 제일 박빙인데? 와우!
어? 없던데? 아. 어, 나이스!
어.
아, 추워.
가비, 가비! 어.
아, 너무 춥다.
뭐 하냐고!
Good, good.
5분, 5분!
장난 아니에요?
22분에 끝나자, 그냥.
우리 25분까지예요, 우리?
어.
아, 잘 말았는데.
아니, 20분에 끝나던가? 하고 막판 하고 딱 가자.
25분까지 해요. 그냥 정해진 대로.
그래. 하는 대로 해.
너무 짧게 다친 사람도 없으니.
지금 재밌어 해.
그러니까요. 박빙이라 지금.
어, 박빙이야, 지금. 한 골 게임, 한 골. 때려봐! 유나, 때려봐!
때려! 바로 때려야지! 그런, 오.
와우! 까비, 까비!
<laughs> 밀었어요?
<laughs> 그랬나 봐. 임성일 뭐 하냐고!
Good. 어, 나이스 패스.
동한이가 잘한다.
어, nice. Good, 때려봐, 동현아.
오, 좋다.
아, 이게 정면으로 가면은
저긴 그래도 슛을 많이 할 기회가 생기네.
다 막히더라. 아, 야, 나와, 나와, 경민아, 나와, 안 보여. 아, 재영 나이스.
아, 안 보여?
어, 수비 잘했다, 잘했다, 재영아 nice.
Good, good, 잘했어.
<laughs> 못 넣을 수도 있지 뭐. 아쉽긴 하겠다.
그렇죠. 다 뚫었는데.
좋은데?
어, 동한이 오늘 좋은데?
Good, good. 야, 동환아 한번 보여줘.
쟤만 싹 제끼고 슛?
<laughs> 팔싹. 가나, 가나?
많아요, 공격!
많은데? 어! 어?
뭔데?
석찬 나이스!
석찬이 맞았어요?
아, 누가 맞는지 모르겠어.
아, 맞았네. 으아.
와! 오! 아, 멋있었다. 이거 인정. 영상 삭제.
<laughs> 또 불러요, 정말. 오늘 삭제됐다, 이러고. 안 찍혔다, 이러고, 형. 안 찍혔다, 이러고.
<laughs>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야, 지워졌어!
야, 2대 0이야, 뭐해?
아,
정신 안 차려? 좋은데? 어, 좋은데?
오, 됐다.
아, 까비, 까비.
패스 까비.
아까 재호가 올랐냐?
네?
재호가 올렸나? 다, 잘 올렸네.
아, 이쪽에서 올라갔잖아요. 아, 그런 거, 네, 맞아요. 재호 형.
아, 그래도 이거 핸드폰 추운데도 배터리가 안 끊긴다.
삼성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아이폰은, 씨. <laughs> 아이폰은 벌써 끊겼어. 뭐 하냐고. 아이, good!
오, 드리블 대박.
좋은데? 좋은데?
클로저.
어?
아, 또 왔다, 씨.
그게 접히면 그렇게 와요.
아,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러네.
네, 그러니까 그건 아는 줄 알았죠.
아, 나 몰랐어. <laughs> 나 안 써봤어.
아, 진짜.
아, 접으면 작아지는 거구나.
접으면 작아져요.
오! 노재호 뭐 하냐고! 아, <laughs>
어?
천천히, 천천히. 동환이 천천히, 천천히. 다시 줘도 돼, 다시 줘도 돼. 어? 어? 와우!
동환이 형 잘하네.
동환아, 너무 자만하지 마라. <laughs>
3분, 3분!
3분, 3분. 한 골 넣어봐, 더 넣어봐, 더 넣어, 더 넣어.
너무 추운데?
어이! 머리 대, 머리 들어가, 안으로. 와우. 동현이, 동현이. 동현아, 때려봐. 어? 와! <laughs> 야! 아, 경계가 좋았어. 야, 재섭아, 좋았다. <laughs> 2분, 2분. 2분. 좋다, 좋다, 가자. 아이, good. 동환이 주고, 동환이. 어, 나이스.
아, 터치까비.
<laughs> 어, 주면 대박, 주면 대박. 아.
나 어디 가야 될, 나 잠깐 계속 만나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찾아줘. 제로존.
오! 아이, good. 오! 아.
막공인가요?
<laughs> 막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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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공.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이거 가고 가면 끝.
어? 어! 막공, 이제 막공.
저게 뭐야? 어? 아니야, 얘 뒤에 있었어. 공 찰 때는.
<laughs> 막공, 막공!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막공이야, 막공, 막공! 다 올라가!
재섭이 형 너무 없었는데?
<laughs> 4대5, 4대5. 좋다! 보여줘! 동현아, 보여줘!
어, 핸들.
해, 안 불면, 안 불면.
재섭 심판인데요?
어, 안 불면. 어? 아! 끝내, 끝내, 끝내.